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관악구에 위치한 봉천 두산아파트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 실거래 가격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봉천 두산아파트 위치부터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전철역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여기가 전철 이 호선 봉천역이고요. 이 오른쪽은 서울대 입구역입니다. 봉천 두산아파트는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호선 봉천역 역세권이고요. 또한 서부선 경전철이 이쪽에 개통을 하게 되면은 전철 환경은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또한 초, 중고등학교가 단지와 이렇게 인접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녹지 공간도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주변에 생활 인프라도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이쪽에 봉천 사일이 지역과 사일삼 지역이 현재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봉천 두산에도 큰 호재로 그렇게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봉천 두산아파트 일반 현황을 보면 준공연월은 지난 이천 년 십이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이십일 년차 구축이고요. 단지 규모는 총 이십오 개 동 이천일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층수는 십오 층에서 이십삼 층까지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이십사 평에서 사십팔 평까지 네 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삼백이십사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오 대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건설사는 두산건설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봉천 두산아파트 평형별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세대수인데요. 이십사 평은 가장 많은 칠백오십삼 세대, 삼십삼 평은 칠백삼십팔 세대, 그리고 사십삼 평은 사백팔십칠 세대이고요. 사십팔 평은 이십삼 세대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이천일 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침실과 화장실을 보면 이십사 평은 침실 세 개와 화장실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삼십삼 평은 침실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사십 평대는 침실 네 개와 화장실 두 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대략적인 월평균 관리비를 보면 평형에 따라서 십이만 원부터 이십사만 원까지 그렇게 부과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봉천 두산아파트에 대한 입지 분석을 간단히 한 다음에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이천 년 십이월에 준공을 내서 현재 이십일 년차 구축이고요. 총 이십오 개 동 이천일 세대에 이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입니다. 세 번째 학군인데요. 단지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좀 있는 편이지만 통학하기에는 큰 불편이 없다고 하니까 이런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 이 호선 봉천역을 도보로 오 분 내외로 접근 가능한 역세권이고요. 또한 단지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상도, 지하차도를 이용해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서부선 경전철이 개통이 되면 전철 환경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확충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도심 주요 업무지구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의 입지이고요. 여섯 번째는 대형마트, 재래시장, 스포츠 문화시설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일곱 번째는 단지 내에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한 그런 단지이고요. 여덟 번째는 경전철 서부선 개통과 봉천 사일이, 사일삼 구역 재개발 등 주변 개발에 따른 호재와 시너지도 기대되는 그런 단지입니다. 그러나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단지가 약간 언덕에 위치해 있다는 것이 봉천 두산아파트의 아쉬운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봉천 두산아파트 평형별 가격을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참고사항을 말씀드리면 오늘 설명드릴 가격은 국토부에 등록된 월별 실거래 가격 중 최고가 기준이고요. 그리고 자료 조사 시점과 시차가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봉천 두산아파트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평을 보시면 작년 하반기부터 현재까지 팔억 원, 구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구억 오천육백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십억 원 시대를 가시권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전 작년 오월에 비해서는 약 일억 오천만 원이 상승했고 현재 전세가는 오억 칠천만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평입니다. 작년 십일월에 처음으로 십억 클럽에 진입을 했고 얼마 전 오월 삼일에는 십일억 삼천만 원 거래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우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칠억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오월에 비해서는 삼십 퍼센트가 급등한 이억 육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사십삼 평 실거래 가격 보실 텐데요. 사십삼 평과 사십팔 평은 전용 면적이 똑같습니다. 따라서 실거래 가격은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발표되기 때문에 사십삼 평과 사십팔 평의 실거래 가격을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 구월에 십일억 팔천오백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한 후에는 최근까지 거래가 한산한 편인데요. 현재 호가를 보면 사십삼 평은 십사억 원 내외로 그렇게 올라와 있고요. 사십팔 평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잠긴 것으로 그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봉천 두산아파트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모든 평형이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금년 들어와서도 이십사 평과 삼십삼 평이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전망 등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봉천 두산아파트 주변 단지들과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로 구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봉천 두산아파트 이십사 평은 방금 전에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관악드림타운 이십 평대 보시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금년 이월까지는 팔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지난 삼월에는 구억 팔백만 원으로 기존의 최고가를 한 달 만에 갈아치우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호가도 최고가 수준인 구억 원 내외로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은 관악벽산블루밍 일 차 이십삼 평입니다. 작년까지는 칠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오면서 일월에 팔억 원대로 점프를 했고 이월에는 팔억 이천팔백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그리고 사월과 오월에는 아직 거래가 없고요. 작년 오월에 비해서는 약 일억 삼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관악동부센트레빌 이십사 평입니다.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거래도 한산한 편인데요. 금년 일월에 팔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웠고요. 현재도 최고가 수준에서 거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전 작년 오월에 비해서는 약 이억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삼십 평대 실거래 가격 보시겠습니다. 봉천 두산아파트 삼십삼 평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관악드림타운 삼십 평대 보시겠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처음으로 십억 클럽에 진입을 했고요. 지난 이월에는 십일억 원 거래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그리고 사월과 오월에는 아직 거래 소식이 없고요. 일 년 전 작년 오월과 비교해서는 무려 삼십칠 퍼센트가 급등한 이억 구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엄청나네요. 다음은 관악벽산블루밍 일 차 삼십삼 평입니다. 금년 들어오면서 지난 일월에 십억 원 시대를 활짝 열었고요. 이월에는 십억 칠천오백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사월과 오월에는 거래가 끊긴 모습이지만 호가는 최고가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은 관악동부센트레빌 삼십이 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금년 이월까지는 거래가 끊긴 그런 모습이고요. 지난 삼월에 십억 원대로 진입했고 한 달 뒤 사월에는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일 년 전 작년 오월에 비해서는 이억 오천만 원이 급등했습니다. 상승률은 무려 삼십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봉천 두산아파트 주변 단지들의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모든 단지들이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특히 금년 들어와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신고가를 기록하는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사 부동산 대책 발표 후로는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거래가 줄어든 상태에서도 호가는 빠지지 않고 오히려 최고가보다도 훨씬 더 강하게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당분간은 거래 부진 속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관망하는 그런 장세가 펼쳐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봉천 두산아파트는 앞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대단지, 역세권, 그리고 학세권 등 좋은 입지는 물론이고 또한 주변 개발에 따른 굵직한 호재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소폭의 등락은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꾸준한 수요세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동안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고 현재 부동산 시장이 매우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은 시장 상황과 정부 정책 등을 면밀하게 모니터링 하시면서 신중하게 접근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